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장난 아니구나.
우와. 이거.
이거 완전 한 판이지 않니, 이거?
그니까.
오빠, 맥주 끓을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안 녹아.
근데 안 녹아, 이래도 안 녹아.
그래?
안 녹아. 응.
너무 뜨거워.
이걸 이제,
너무 맛있겠다. 대박이다, 대박.
저거, 그, 그대로 입- 입에 물고 뜯을 거냐?
아니, 젓가락으로 먹어야 할 건데.
아니,
어, 너무 맛있게 익고 있어, 지금.
이거
어,
와, 이게 아까, 뭐, 타이거? 타이거, 새우?
타이거 새우?
이건 토마호크고.
어, 나는 오늘 이게 제일 맛있어.
맥주 너무 맛있지.
응.
이렇게 먹은 거는 이런 거 먹은 게 맛있어.
아니, 이 맥주 맛인데 이 살얼음이 나 너무 맛있어.
어.
야, 삼겹살 안 먹어도 되겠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건 오빠 생각이고.
이거, 이거가 돼지잖아요.
응. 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오빠 몇 점 먹을 수 있지 않겠어?
아니, 안 먹어.
그래?
어, 이거 돌려주세요.
네.
그래, 그럼 오빠가 저기 새우 두 개 먹어. 우리가 토마호크 먹게.
음. 내가 안 먹는 종목이 이것도 안 먹는 종목이라.
어, 새우.
아, 진짜요? 그럼 소세지 주세요.
그럼 소세지랑 새우랑 먹어.
음, 음.
어, 더워.
근데 저거 한 입만 먹어보지. 나 진짜 잘 구워줄 수 있는데, 배 안 아프게.
이거, 이거?
네. 딱 살 있는 부분을 살짝 해서.
음. 이거 지금도 잘 익은 것 같아.
아니, 딱 그게 정말 바싹 하면은 괜찮거든요.
어, 지금 불 너무 좋은가 봐.
음, 음.
이렇게 좀
아, 이- 오빠, 불을 피울 때 이렇게 피워야 되겠다.
그러니까, 어, 끄트머리에.
어.
내 맥주는 괜찮은 거니?
어, 좀 녹은 것 같은데?
오빠 짠 한 번 더 하자.
이거 좀, 어, 그래.
아, 맥주가 안 녹아요.
안 녹았어, 아직도?
여기다 벌,
네, 저는 녹지 않았어요. 짠!
했어?
이거 얼어갖고, 씨.
음, 녹았어.
어.
이거 봐요.
어, 안에가 얼어있어.
오, 대박. <clears throat> 진짜 맛있어.
언니, 언니 이거 봐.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나오질 않아.
형부, 이거 무슨 일.
아, 지금 이게, 아, 어, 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오, 나, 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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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 녹았다, 녹았다.
나온다, 나온다.
아, 이거 녹았다, 조금.
아, 그래도 이쪽에 놔두니까.
응.
데리고 나와볼까?
어, 새우 냄새가 난다.
선미야?
응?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둬.
익은겨?
어, 익었는데, 저는 괜찮은데 형부는 좀 이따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그래, 좀 더.
네.
매우 잘 익는 것 같아.
응, 그냥 두면 돼.
음, 이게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할 거야.
지가 싫으면 짖을 거야, 걔 양파는. 의사 표현을 하는 아이라.
아, 근데 양파 짖는 게 밖에 들리냐 말이지.
얼마 안 칼 뒤집는데, 앙!
아, 그래?
이래, 앙! 이렇게.
야, 내가 그 짖는 거
멍멍은 아닌데, 앙을 얼마나 안 칼지게 하는데, 쟤도. 어, 새우 뜯었는데 미끌미끌해졌어.
음, 꽁치. 근데 저 돼지고기는 한참 남았을 것 같고. <clears throat> 맥주에 안 들어가게.
머리는 이렇게 따서 하면 될 것 같아.
헉, 대박. 근데 머리 과자처럼
이거를.
음.
먹는데, 먹던데?
어, 그럼. 뭐, 뭐, 난 먹는데.
응. 아, 그냥 각자 까먹어.
아니, 내가 삥, 비닐 낀 김에 한 번에 까고.
그래, 한 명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나도 좀 까야지.
우와, 이거 진짜 잘 익었어.
다 익은 거 맞냐?
오.
와, 먹음직스럽다. 이거 약간 그 킹크랩에 왜,
어, 이거 타이거 새우?
음.
음, 타이거 새우 된다. 다 익었을까? 어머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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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과자같이. 이거 센 불 해야 되지 않냐, 이거?
어.
어머, 세상에. 웬일이니? <gasps> 어머. 근데 이런 것도 다 과자처럼 먹는 사람도 있던데. 다리는 안 먹나?
근데 이, 아니, 먹는 쎄, 껍질째 먹는데 타이거 새우 좀 셀 거야.
음, 얘는, 이거 약간 바싹 튀, 튀기면 거의 새우깡 같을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아우, 대박이다, 진짜. 진짜. 네 개 다 까놓고 우리 이걸로 짠을 해야 되겠다, 야.
꼬리는 남겨놓고 이렇게.
아, 꼬리 들고 먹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오케이. 어머, 너무 맛있는 냄새나.
이게 정석이잖아.
음. 이 껍질이 진짜 두껍네, 얘는.
그니까 그냥 새우랑 좀 달라서 이건 나중에 따로 좀 퍼먹고.
음, 음.
먹어도 되나?
아니, 같이.
형부 지금 배고프신 거죠?
동시에 짠을 해야 된단 말이지, 지금. 어머, 이것도 다. 네. 어머, 나 얘 머리도 궁금해.
머리 맛있을 것 같아.
음, 머리 맛있을 것 같아.
안 먹지만 뭔가 비주얼적으로 안 익은 걸 먹는 기분?
어.
저게 비린내가 날 수도 있으니까 머리도 바싹 태우는 게 맞긴 맞을 것 같아.
아버님 좋아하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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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지금 일로 더 밀까? 머리를 손, 손.
아니, 이따가 꼬치 방향을 바꾸려고.
아, 그걸 또?
어, 반대로 꽂아.
야, 이렇게 들고, 자, 오빠 이거 하나 들고, 우리 빨리, 니 이거, 아직 안 깠냐?
아니, 나, 아니, 저거, 세- 저거 하다가.
해봐.
꼬리를 잡으라고?
이런 건 못 먹는 거고, 그치?
어.
머리는 먹을 수 있는 거고. 이거는 구워봐. 오,
너 먹어도 돼?
하고 있잖아. 아직 안 되잖아.
먹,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네, 먹어도 됩니다.
응.
아, 아, 자, 자,
자, 위하여.
오,
위하여.
2022년을 위하여.
오, 맛있겠다.
오,
대박.
오, 맥주. 새우보다가 맥주.
음.
음, 음,
안 녹아, 이 맥주는 시약 녹지를 않아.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다.
일도 녹지 않았어.
아, 너무 맛있어. 음. 야, 맥주를 진짜 이렇게,
음.
야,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들겠다, 야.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진짜 소시지.
우리가 다 봐서 가나 봐.
아, 불, 불 붙어서 그런가?
아, 불 때문에, 불 때문에 그런가 보다.
놔두면 또.